콜마홀딩스는 우수한 기술력과 품질 수준을 바탕으로 트렌드 파악, 상품 기획, 개발, 출하, 관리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인 total ODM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기업입니다. 콜마홀딩스는 화장품, 제약 바이오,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약 5,000명이 콜마홀딩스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이제 글로벌 넘버원 플랫폼 서비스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을 이루기 위한 중심에 바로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 콜마홀딩스는 2022년 5월부터 Core HCM, Talent Optimization, Learning, Extend, Peakon 등 대부분의 Workday HR 솔루션을 구축하였습니다. HR 영역에서는 모든 구성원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HR 제도, 시스템, 문화를 만들어가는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우선시하고 사람을 머무르게 하는 곳이어야 한다는 철학 아래 임직원의 자생력을 높이는 인재 경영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Workday는 HR의 모든 영역을 일원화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언제 어디서나 접속하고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매월 Peakon을 통해서 구성원의 피드백을 익명으로 소통하고 있고 또한 one-on-one, 동료 피드백 등 다양한 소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70% 이상의 구성원들이 약 5,000개 이상의 댓글을 다는 등 팀 단위 소통이 활발해졌습니다. 국내 최초로 교육기관의 컨텐츠를 Learning 모듈 안에 제공하여 필요시 맞춤형 교육 컨텐츠를 수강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리더분들에게는 구성원의 정보 및 육성 툴을 제공하여 실시간 피드백을 나눈 결과들이 제공이 되어 관리 수준이 향상되었습니다. 구성원을 괴롭히는 시스템이 아닌 빠른 시장의 변화를 감지하여 개개인의 직무 역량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디지털 어드바이저로서 활용할 수 있는 생성형 AI 기술 등 다양한 AI 머신러닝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하는 흥미로운 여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로의 전환 및 HCM 도입은 단순한 시스템 변화가 아닙니다. 바로 HR의 철학이 HR 담당자 중심에서 구성원 중심으로 변화하는 것이고 구성원들이 마음껏 실험하고 일할 수 있는 대담한 환경을 함께 꿈꾸고 싶어하는 기업들에게 Workday를 추천합니다.